공효진, 김나영, 김민희, 정려원. 이 이름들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나세요? 하나 떠오르는 공통점이 있나요? 딱히 떠오르는 공통점이 없어 보이지만 딱 하나 꼽자면 연예계 대표 옷 잘알들이에요. 다양한 스타일을 즐기지만 20여 년 동안의 오랜 연애 생활에도 딱히 패션으로는 흑역사가 없어요. 공효진 씨는 80년생, 올해 44세로 멋지고 시크한 분위기에 포인트 컬러나 독특한 디테일의 디자인으로 한 끗 포인트를 주는 룩을 주로 선보여요. 공블리라는 별명에 어울리게 편안하고 사랑스러운 룩도 많이 연출하고 특히 드라마 동백이에서 보여줬던 그녀의 빈티지하면서도 로맨틱한 룩들은 한동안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죠. 공블리라는 이미지를 더욱 확고하게 해줬던 캐릭터가 아닐까 싶어요. 김나영 씨는 81년생, 올해 43세로 믹스 매치 장인답게 다양한 스타일링을 많이 보여줘요. 공식 석상에서는 각 잡고 멋을 내지만 평소 룩을 보면 장난꾸러기 남자 아이들의 엄마답게 편안하면서 활동성 있는 캐주얼을 기반으로 모자나 선글라스 같은 소품으로 포인트를 주고 과감한 컬러나 패턴도 잘 활용하죠. 김민희 씨는 82년생, 올해 42세로 한참 활동할 당시 다양한 레전드 룩을 남겼는데요. 특히 고소영 장동건 커플의 결혼식에서 입었던 하객룩은 20년이 넘게 지난 지금까지도 하객룩 하면 회자되는 최고의 레전드 룩이에요. 2020년 베를린 영화제에서 입었던 그녀의 최애 브랜드 르메르 셔츠는 인간 르메르가 연상될 정도로 스타일링 감각뿐 아니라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을 귀신같이 찾아내는 안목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죠. 한동안 중고거래 앱에서 이 르메르의 셔츠를 찾아 헤맨 사람들이 많았을 정도니까요. 물론 지금도 가끔씩 보이는 공식 석상의 모습을 보면 여전히 그녀의 센스는 죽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정려원 씨는 81년생 올해 43세로 예나 지금이나 부스스하게 헝클어진 자연스러운 시그니처 헤어에 여유롭고 편안한 실루엣의 스타일을 즐겨 입죠. 본인의 개성과 스타일이 담긴 보헤미안적 무드의 옷들을 참 잘 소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모두 40대에 들어선 이들의 가장 큰 특징은 트렌드에 휘둘리지 않으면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가지고 각자의 취향과 개성으로 스타일링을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오래전 룩을 봐도 최근 룩을 봐도 딱히 촌스럽다거나 올드해 보인다 싶은 스타일이 없어요. 미국 MZ세대들의 추구미 스타일의 대표는 바로 신디 크로포드의 딸 카이아 거버죠. 백스테이지에서도 책을 읽을 만큼 독서광으로 유명한 그녀는 라이브러리 사이언스라는 북 클럽도 운영할 만큼 책에 진심인 지성미의 대표 모델이에요. 트렌드에 예민한 모델이라는 직업을 가졌지만 유행 따라서 스타일이 180도로 확확 바뀌지 않는 걸로도 유명해요. 늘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클래식을 기반한 스타일에 자신의 색을 살짝씩 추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청바지에 니트, 청바지에 블랙 코트, 청바지에 블레이저 등 너무도 기본적인 착장으로 10년이 지나서 봐도 전혀 촌스럽거나 올드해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동시에 나이가 들어서 입어도 전혀 상관없는 ageless look으로 오래오래 즐길 수 있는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사실 그녀는 2001년생으로 아직 20대로 Z세대의 대표적인 모델이에요. 이제 20대에 들어선 여성의 스타일이라고 보기엔 지나치게 고급스럽고 우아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예요. 사실 20대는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하며 자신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시기라 패션 흑역사가 많거든요. 저도 20대 때 사진은 좀 찾아보면 봐주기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색이 확실한 그녀의 스타일링은 그런 흑역사를 볼 수 없을 정도로 절제되어 있고 완성도가 높아요. 카일리 제너나 켄달 제너처럼 트렌드에 민감한 모델들이 Y2K 무드에서 갑자기 old money look으로 스타일을 바꾸거나 로맨틱했다가 섹시했다가 하는 180도 다른 분위기의 일상 룩보다 늘 일관성 있고 고급스러우면서 미니멀한 그녀의 룩이 훨씬 보기에도 입기에도 좋은 것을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확고하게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보니 매해 바뀌는 유행보다는 나의 추구미를 정해서 스타일링을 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자, 그럼 나의 추구미나 취향은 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일단 스타일에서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일본의 색채학자 가와나미 다카코에 의해 정리된 taste scale에는 크게 9가지 정도로 나누고 있어요. 따뜻하고 밝고 생동감 있으며 친근한 브라이트 이미지, 여성스럽고 부드러우며 로맨틱한 feminine, 차가운 색 위주로 밝고 옅은 색들로 이루어진 우아하고 세련된 쿨 시크, 선명하고 활기찬 액티브, 평온하고 안정적이며 소박하고 따뜻한 이미지인 내추럴, 기품 있고 완숙한 여성의 분위기를 나타내며 고급스러운 elegant, 대담하고 파워풀하며 힘이 느껴지는 bold, 색상을 억제하고 어둡고 깊은 색조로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의 mannish, 점잖고 격조 있으면서도 신뢰감을 주는 classy, 이렇게요. 좀 생소하고 어렵죠? 이런 게 있다 정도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소개드렸어요. 근데 이렇게 어렵지 않게도 나의 취향과 스타일을 찾는 쉬운 방법이 있어요. 바로 다양한 스타일링을 보는 것인데요. 일단 세상의 모든 이미지를 찾아줄 것 같은 핀터레스트에 들어가서 사진을 쭉 보다가 눈에 띄고 입고 싶다고 생각되는 사진들을 폴더로 만들어서 저장해보세요. 쭉 저장하다 보면 공통된 요소들이 있을 거예요. 셔츠나 블레이저 같이 모던하고 timeless한 스타일이 많을 수도 있고 여성스러운 스커트나 하늘거리는 블라우스 같은 스타일이 많을 수도 있어요. 모던, elegant, feminine, 클래식, 베이직, 캐주얼 등 그 사진들의 공통점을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내가 추구하는 스타일이에요. 쉽죠? 거기다 재미있는 방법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 한번 따라해보세요. 일단 잡지책과 과일을 준비하세요. 잡지책을 보다 보면 모델들의 다양한 전신 사진이 있을 거예요. 이 사진을 어릴 때 종이 인형 놀이하듯이 잘라주세요. 예쁘게 안 잘라도 되니 귀찮으면 그냥 칼로 형태만 잘라도 돼요. 대신 몸만 남을 수 있도록 얼굴도 같이 잘라내야 해요.
모델 사진 중에서도 특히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다면 더욱 좋겠죠. 다 자르셨나요? 그럼 거기다 내 핸드폰에 얼굴 사진을 켜서 잘라둔 옷을 얼굴 아래로 올려보세요. 이게 좀 웃기고 별 소용 없는 것 같은데 막상 얼굴을 갖다 대보면 잘 어울리거나 좀 어색한 옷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 있으면 체크해뒀다가 내 옷으로 비슷하게 따라 입어보면 좋아요. 재미삼아 한번 해보세요. 근데 나는 잡지책이 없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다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핀터레스트에서 마음에 드는 사진을 컴퓨터에 저장해주세요. 저장한 이미지를 배경을 제거해주는 사이트인 리무브 비지에 drag and drop 해주세요. 그럼 배경이 다 날아가죠. 거기서 지우기 버튼을 누르면 창이 바뀌고 거기서 삭제 버튼을 누르고 매직 브러쉬를 꺼주신 채로 얼굴을 지워주세요. 몸만 남았죠? 저장해주세요. 같은 방식으로 내 얼굴도 가져와서 이번엔 반대로 얼굴만 날리고 몸을 다 지워주세요. 각각 저장 후 그림판이나 워드에 이 이미지 두 개를 불러와서 얼굴과 몸을 합성해보세요. 그럼 다양한 스타일링 중에서도 내 얼굴에 특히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생각보다 쉽고 간단하니 꼭 해보세요. 다 내 몸이 모델 같진 않으니까 스타일만 봐주셔야 해요. 안녕하세요, 미피님들. 오늘은 나의 추구미와 취향을 스타일로 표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해봤어요. 나의 추구미가 있다면 사실 트렌드나 고가의 옷, 명품백 같은 거 그닥 중요하지도 않고 의미가 없어져요. 이 말은 쇼핑하는데 드는 시간도 아끼고 나에게 어울리지 않는 한두 번밖에 못 입을 옷 사지 않아도 돼서 돈도 아낄 수 있다는 이야기죠. 많은 영국인의 사랑을 받는 영국 왕실의 케이트 미들턴을 보면 언제나 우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룩을 잘 선보여요. 최근에 그녀가 공식 석상에서 입고 나온 니트 셋업이 또 한바탕 난리였는데요. 너무 고급스러워서 로로피아나 같은 명품 브랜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프랑스의 합리적인 니트 브랜드 세잔느의 제품이었어요. 공홈에 가보면 상하의 다 해서 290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40만 원이 좀 안 되는 가격인데요. 물론 옷 한 벌에 저 정도 가격이면 싸다고 할 수 없지만 영국의 왕사자비가 입기엔 꽤나 검소한 가격인 건 확실하죠. 이렇게 옷을 잘 입으려면 일단 나를 잘 알아야 해요. 내 얼굴 이미지가 어떤지, 체형이 어떤지, 좋아하는 스타일과 잘 어울리는 스타일은 뭔지 좀 꼼꼼히 따져봐야 해요. 고대 그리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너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그 다음에 치장하라. 내가 어떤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지, 그런 나를 어떻게 옷으로 표현할지 고민해보세요. 결국은 앞서 말씀드린 옷 잘알들은 나다움이 뭔지 먼저 발견했고 그 나다움을 옷으로 표현했던 거 아닐까요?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 많이 준비할 테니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구독 안 하시면 저희 채널 다시 못 찾을지도 몰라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